안녕하세요. SN라이프입니다. 오늘은요, 떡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떡 맛집 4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SN라이프. 먼저 첫 번째로 압구정 로데오에 위치한 도수향입니다. 옛날 전통 방식으로 돌절구에 직접 지어내 하나하나 정성 들여 손으로 빚은 떡을 파는 곳입니다. 큼직큼직하게 빚은 이북 인절미가 대표 메뉴인데 모양은 조금 투박하지만 담백하고 질리지 않는 맛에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데요. 특히 포장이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선물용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이 하얀 인절미라고도 불리는 도수향만의 인절미는요, 절구로 친 찹쌀떡에 하얀 콩고물을 묻혀 하나하나 손으로 꼭 쥐어 만든 떡입니다. 이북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많이 달지 않아 담백하고 또 팥 특유의 부드러움 때문에 자꾸 손이 가는 맛입니다. 무엇보다 방부제나 첨가제를 넣지 않고 만들어 건강에도 또 좋은 떡인데요. 인기 떡집인 만큼 떡을 사기 위해서는 최소 하루 전에 미리 전화로 주문을 하는 것이 좋고요. 당일 주문의 경우 그날의 생산량에 따라 구입할 수 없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아쉽게도 택배 배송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떡을 구매하면 최대한 빨리 먹는 것을 권장하지만 잠시 보관할 때는 서늘한 곳에 두고 만약 사온 날 먹지 않는다면 떡을 냉동 보관했다가 자연 해동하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대치동에 위치한 김경애 떡방입니다. 이전에는 대장금 떡방이라는 이름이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는 모찌모찌한 왕모찌가 인기입니다. 동글동글 귀엽게 생긴 이 왕모찌는 개당 1,500원으로 가격대별로 또 포장이 가능하고요. 맛있는 팥과 앙금을 넣고 부드러운 찹쌀을 사용했는데 만져보면 너무 부드러워서 누르는 대로 푹푹 모양이 들어가는 귀여운 찹쌀떡입니다. 특히 개별 포장으로 먹기 좋게 비닐로 감싸져 있고요. 먹는 방법으로는 이 역시 최대한 당일에 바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냉동실에 보관한다면 살짝 눌러서 넓적하게 만들어준 뒤 냉동을 시켜주고요. 이후 먹을 때 해동해서 마치 피자처럼 잘라서 먹으면 아침 대용으로 좋다고 설명서에서도 친절히 적혀 있답니다. 혹시 주변에 장례가 발생했거나 현재 장례 상담 혹은 장례 비용이 걱정되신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 블로그 링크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맛집, 바로 압구정 공주떡입니다. 사실 이곳은 제 지인들도 정말 많이 추천해서 저도 꼭 한번 먹어보고 싶은 곳인데요. 여기는 흑임자 인절미와 두텁떡이 유명합니다. 잠깐, 두텁떡? 조금 낯선 분들도 계시죠. 저도 생소한데 이 두텁떡은요, 유자청과 팥, 견과류가 들어간 떡으로 왕의 탄신일에 올렸던 떡 중에 가장 귀한 궁중떡이라고 합니다. 유자가 들어간 떡이라니 좀 궁금한데 달지 않은 팥 앙금에 고소한 견과류, 그리고 은은한 유자향으로 질리지 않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깻가루가 가득 올라가 마치 아스팔트 같은 비주얼의 흑임자 인절미는요, 떡 위에 듬뿍 올라간 깻가루와 그 밑에 쫄깃한 인절미의 조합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매장 방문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홈페이지 주문도 가능하며 이곳은 특히 택배 배송이 가능합니다. 전국 각지분들 이제 편하게 한번 맛보세요. 마지막 네 번째 떡 맛집 역시 인절미 맛집인데요. 바로 광주에 위치한 창억떡입니다. 이곳은 호박 인절미가 굉장히 유명한데 아마 떡에 관심 없는 분들도 이 떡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마른 호박과 함께 만든 이 인절미는요, 쫀득한 떡에 은은한 호박향과 달달한 카스테라 가루의 조합이 입안을 가득 행복하게 해줍니다. 저도 이 떡 진짜 좋아하거든요. 한번 먹기 시작하면 5개는 순삭입니다. 특히 이 호박 인절미는 마켓컬리에서 추천템으로 항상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기도 한데요. 역시 개별 포장이 되어 있고 냉동으로 금방 도착하기 때문에 빠르고 신선하게 맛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처럼 떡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떡 맛집 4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SN라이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